냉장고, 양념장도 이렇게. 아쿠. 여기는 영상, 아니 사진으로 봤을 때도 워낙 괜찮았어서 기대를 엄청 하고 왔는데 좋아요, 좋아. 와인잔, 와인잔. 되겠다. 오늘 바베큐도 해 먹을 거예요. 이거 큰 바베큐는 진짜 나중에 이거 저것도 한번 하면 좋겠다. 밖에 테라스가 있어서 요새 날씨가 조금 풀렸길래 테라스에서 먹으려고 준비를 하고 왔는데 오늘 바람이 너무 많아. 그리고 여기가 2층 집이라서 오, 여기도 뭔가 안락한 느낌. 그리고 일단 작은 방이 하나 있고요. 여기 방이 또 하나가 있고, 오, 예쁘다.
오, 깜짝아. 욕조가 없는 줄 알고 오늘 욕조 하려고 준비해왔는데. 히. 좋아요. 안에 현관에 있는 건데 이것도 예쁜 것 같아. 자, 우와, 무겁다 이거. 저희가 오늘 사용할 거는 요거. 이런 거를 뭘 그래도 이렇게 쳐놓으셔가지고 이거 벌레 안 들어올 것 같고.
아니, 나 이거 말고
오늘 저희가 메인으로 준비한 음식은 소세지, 관자, 타이거 새우, 블랙 타이거 새우, 그리고 양갈비예요. 조개구이를 해먹고 싶었는데 지금 저희가 둘이랑 아이만 먹는 건데 조개구이까지 하면은 너무 다 남을 것 같아서 아쉽지만 이렇게만 했어요. 그리고 요거는 비상식량들. 마지막에 나오기 직전에 생각해보니까 쌀을 안 샀더라고요. 그래서 햇반 가져왔고 양념장 기본적인 거는 있긴 하지만 혹시 다 떨어졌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필수적인 것들을 양념장도 좀 싸왔어요. 그리고 라면도 마무리로 오늘은 먹겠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짜잔 다 채웠어요. 술도 넉넉하게 가져오고 과일도 윤우랑 같이 먹을 거니까 과일도 3종 챙겼고요. 어제 먹은 짬뽕도 챙겼고 하몽 조금이랑 치즈 버터도 챙겼습니다.
나 동물왕.
김치도 갖고 왔어요.
동물의 왕 사자. 동물의 왕 사자.
틀어줘.
토너줘.
동물의 왕 관련 콘텐츠를 검색해 볼게요.
귀여워.
짜자자! 멋지지?
오, 진짜 멋지다. 팽이 챙겨왔네.
지금 남편은 뒤에서 새우 손질을 하고 있고 아들은 앞에서 저렇게 노래 부르면서 종이 접고 <laughs> 잘 놀고 있어서 저는 티타임을 할 거예요.
아니요.
이거 남편이 화이트데이 선물이랑 요거 초콜릿 하나 줘가지고 이거 가져왔어요.
종이 선생님, 병원에서 나오세요. 병원에서 뭐랑 똑같은 거예요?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근데 또 마찬가지로 이거는 이거랑 똑같이 해가지고요. 얘는 많아서 가져와요.
여기 집 구조가 되게 좋아가지고 지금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그래가지고 적어봤어요. 났는데요.
오빠, 우리 춘천까지 이제 안 가도 되겠어. 여기가 더 나을 것 같기도 해. 아니, 여기가 더 비싸긴 비싸지?
그치. 거의 비슷해.
근데 여긴 바베큐를 해 먹을 수가 있으니까 왔다 갔다 시간 아끼고.
여기가 훨씬 낫지. 음. 춘천 가느니 이젠 여기가 더 낫지.
윤우야, 춘천이 좋아요? 여기가 좋아요? 춘천이 좋아요?
봤지? 거의 생각
윤우는 지금 내가 아까 계단 조심하라고 해가지고 그런가 보다.
음. 되게.
윤우야, 우리 계단 한번 올라갔다 오자.
우와, 재밌겠다.
아, 왜? 괜찮? 제 아마론에 양갈비 먹기 전에 어깨 브리딩을 해줄 거예요. 뒤에 굉장히 나오시네요.
아, 이거 저거 바베큐 불도 붙이러 가야 되는데.
짠. 이제?
음. 이게 무슨 맛인지 모르겠네.
여기에다가.
저는 지금 남편이 저거 바베큐 준비하는 동안 잠깐 편집을 하려고요. 우와! 우와! 오, 괜찮아?
찍지 마. 찍지 마. 찍지 마. 찍지 말라고.
딱 찍어달라고 했는데 참혹한 현장이야.
찍지 말라고.
<laughs> 오빠 초보인가 봐.
맞아. 새우로 좀 불을 꺼줘야 돼.
불을 꺼줘야 된다고?
어. 새우로 불을 좀 꺼주고 있어.
단면 한번 보여주세요. 오.
이거 한 번 더 굽긴 구워야 되겠다.
윤우가 먹기에는 안 되겠다.
응, 응,
그 상태로 양면 구우면 되겠다.
응, 응.
이거 마늘 한 큰 거 5, 6개 잔뜩 다지고 버터 이만큼 넣고 참소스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전자레인지에 버터 녹을 정도로 한 1분 해보고 안 녹으면 더 돌리고 이렇게 할 건데 이게 양갈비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어쩐지 다 됐는데
먹읍시다.
윤우 오세요.
윤호 오세요.
우리 기도 먼저 하고 먹어야 해.
<laughs> 기도할 거야?
무슨 기도? 하세요. 윤우가 해봐.
어떻게 하는 건데?
근데 오늘 집에서 하는 기도는 하지 말고 그냥 먹자.
그래? 이말머니랑 기도하고 먹었지, 윤호가? 갈비? 아, 새우.
어, 갈비부터 먹어.
아니, 애기잖아. 너무 귀엽지.
아, 익은 거 같긴 한데
애기잖아, 애기잖아,
완전
혹시 몰라서.
애기잖아.
애기잔이다.
완전 애기잖아. 까만 애기잖인가?
<laughs> 짠장이 이거야?
그러네.
자기야?
그 까만 애기잖 돼 있어. 소세지다.
소세지도 있지?
응.
밥에다가 소세지 먹어볼래?
응. 이거.
윤우 일단 양갈비부터. 아.
음.
맛있어?
응.
음. <laughs>
근데 엄마가 먼저 먹어봐야 될 것 같아. 뭐가 안 매운지. 아이고.
응, 네. 그러면 다른 색이다.
다른 저기. 이 소스는 진짜 양갈비랑 정말 너무 맛있어.
맞지? 맞지?
맛있어. 아니, 양갈비 하기 잘했네.
잘 맞지? 음.
이건 뜯어야겠다.
음.
진짜 맛있어.
자기 엄청 맛있다, 새우.
진짜?
먹어봐.
근데 이거 냄새부터 엄청 좋아.
음,
오빠 이거 갈비도 맛있어.
음.
맛있어.
짠!
짠.
짠. 다 먹지 마.
조금만.
새우 진짜 맛있어. 오독오독. 맛있지?
이게 식감 되게 좋다.
이만큼
음,
탱글탱글해.
먹었다?
음.
많이 먹었다.
괜찮아서 이 정도 먹을 수 있네. 윤 엄마 새우 잘라줘. 새우 너무 맛있다.
새우 너무 맛있다, 이거.
난 소세지 다 맛있는데?
아, 소세지, 이번에 소세지도 먹어보고 싶어?
<laughs>
응.
응, 이거 먹어. 윤호 그 엄마가 소세지 그럼 맛보고 줄게.
음.
저게요.
저거 양갈비 한 번 되게 좋아해.
아, 양갈비 하나 더 하고 있어?
음.
엄마는 이번에 주황 색깔 소세지를 먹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가 치즈다, 오빠.
나.
주황 색깔.
그런 거 같아.
그 다음에 이것도 조금씩 다 맛을 보고 윤호가 먹을 수 있는 걸 엄마가 줄게요.
우와, 아기다.
얘가 근데 매워 보이지? 얘가 제 쬐끄만 해.
소세지가 뭐야? 아, 그래?
응.
먹어보자, 소세지. 소세지 맛있어 보였는데.
이거 치즈 완전 맛있는데 윤호 왠지 맵다고 할 것도 같고.
음! 맛있다, 소세지.
얘가 제일 맛있어. 지금 1, 2, 3이야.
음.
아니.
그 다음 안 매워.
왜?
이건 안 매워.
응? 너무 맛있지 않아?
근데 짜서 소세지는 무조건 밥을 먹어야 돼.
<laughs> 음.
우쭈. 그 다음에 관자 먹어보자. 그 다음에.
맛있어.
관자 맛있다고?
음.
짠.
짠.
짠!
짠.
행복한. 이게 피가 이게 육즙이 떨어지는 건데 레스팅을 안 해서 그렇지 이게 다 익은 거야. 장난 아니야.
짱!
먹어봐.
와우.
짠, 짠.
<laughs>
천천히 먹어.
먹어봐. 지금 먹는 게 제일 좋아.
이거?
음.
짜자잔. 오, 색깔.
와.
짜자잔.
<laughs>
<laughs> 소세지 보여주고 있어.
소사지가 밥을 타고 갑니다.
밥을 따로 움직여요?
자기야, 요 앞에 것만 먹어?
네.
이거는 비계가 너무 많아.
오빠.
요번 두 번째 양갈비는 좀 식감이 있어.
우리 짠하자, 짠.
그러네? 왜? 비계 안 잘라서 그런가? 응, 짠하자.
짠하자고.
아니, 아니.
나는 짠,
맛있어.
맞지? 얘는 육즙을 좀 가둔 거고,
아이고, 또 짠.
짠.
아까 걔는 좀 덜 익혔다가 한 번 더 익힌 거잖아. 얘는 애초에 그냥 통으로 익혔더니 수육 같은 느낌으로 익어가지고 이 식감이랑 육즙이 같이 나와.
한 번 더, 좀만 더
맛있다.
맞지?
잘라.
좀 더 갈 수도 있어.
다시 또 안아줘.
왜냐면 딱 그
또?
<laughs>
입맛이 맛있는 그거잖아.
이게 참소스가 원래 딱 그 자극적인
그치, 그치. 참소스가 원래 맛있는데, 어.
뭐를 해도 맛있는, 근데 막 버터랑 마늘까지 만나니까.
그치, 그치, 그치.
아이고, 뭐, 뭐.
와와와와와와. 우쩌쩌쩌쩌. 얘네 이거 다 먹고. 이런 내 맘이 표현이 안 돼.
그러면 이거 다 끓여가지고, 이게,
그냥 같이 있고 싶어. 내 품 안에서 울고 싶어.
<laughs> 이거 왜 엄마 노래 부르는데 웃고 가? 그러면 안 되지.
오빠 이건 아니야.
왜?
양맛이 너무 많아.
먹지 마!
로보트 모양 입욕제예요.
내가 넣을 거야. 아, 줘.
응. 이쪽에다가 여기다가 담가주세요. 퐁. 우와. 우와.
녹았다.
응, 파란 색깔이 막 보글보글 나온다. 이제 좋은 향이 날 거야, 아마. 우와, 신기하다, 그치?
오, 그래. 노트가 점점.
점점 막 풀어지고 있어.
풀어진다.
얘는 들어. <laughs> 3단 트레이 2차입니다.
그치?
응. 뭐.
세상이 없지.
어.
<laughs> 얘였어.
엄청 잘 돌린다, 얘는.
이렇게 들어. 처음 본다, 이런 분이. 아니,
누가 접어줬어?
셋째 친구.
남편 아침빵 짬뽕, 윤우 아침밥 새우 바타구이.
날씨야 좀 하고 갱.
응?
응? 이거 왜 막 힘든 게 아닐까?
그러게. 재밌어 그래도?